사도행전 8장 9절에서 13절 말씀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아멘. 사도들을 통해 복음이 어떻게 전파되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이러한 사도행전은 크게 세 부분으로 우리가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령의 임재하심을 통하여서 예루살렘으로 그 사역들이 이루어진 그 내용들이 바로 1장에서 7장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유대와 사마리아를 중심으로 복음이 어떻게 퍼져나아갔는가, 어떻게 전파되었는가를 알려주는 것이 바로 두 번째 장입니다. 두 번째 장은 바로 8장과 12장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13장부터 28장까지 바로 당시 땅끝이라고 여겼던 로마까지 어떻게 복음이 증거되었는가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행전의 전체적인 구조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바로 유대와 사마리아 땅에 어떻게 복음이 전파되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을 나누었지만 예루살렘에 큰 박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박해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유대와 사마리아 땅으로 흩어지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초대교회 창립 이래에 가장 큰 위기가 닥친 것입니다. 스데반의 장례를 치르고 고통이 채 가시기도 전에 바로 사도 바울을 필두로 예수를 믿는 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옥에 갇힘을 당했습니다. 보통은 위기가 오래되면 하던 일을 멈추기 마련입니다. 자신의 눈앞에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으면 더더욱 몸을 사리기 위해서 웅크리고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비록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와 유대 땅으로 흩어지기는 하였으나 그들 앞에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진들 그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생명까지도 아끼지 아니하며 복음을 전하는 그 사람들 중에 빌립이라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빌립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로 초대교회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빌립이 초대교회에서는 믿음이 좋고 신실한 그런 사람으로 알려졌을지는 모르나 초대교회 밖에서는, 초대교회 밖을 떠나서는 그 빌립은 그냥 평범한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에 반해 오늘 본문의 빌립과 대조되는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 인물은 바로 시몬이라는 사람입니다. 9절과 10절에 보면은 시몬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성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시몬은 사마리아 성에서 영향력 있는 마술사였습니다. 보통 우리가 마술사라고 하면은 사람들의 눈을 속여서 놀라게 하는 그런 사람을 우리는 마술사라고 합니다. 그러나 당시 마술사들은 오락의 개념보다는 오히려 종교적인 그 개념이 강했습니다. 보통은 이교적이고 주술적인 종교 행위를 통하여서 사람을 미혹시키고 또 그 사람을 따르게 만드는 것을 바로 마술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시몬은 자신 스스로 신이라 말하든지 또는 자신을 하나님의 대리자로 그렇게 말하고 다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능력자가 바로 나 시몬이다 라고 그 사마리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며 바로 자신을 따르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몬을 따르는 무리들이 사마리아 성에 많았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빌립을 통하여서 이 사마리아 성에도 바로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오늘 말씀 12절과 13절을 보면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빌립은 단순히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이 메시아입니다 라고 그렇게 전한 것이 아니라 말씀을 보면 빌립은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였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에 관하여 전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사마리아의 많은 사람들이 성별을 가리지 않고 세례를 받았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그 세례의 현장 속에 누구 또한 있었습니까? 바로 마술사 시몬도 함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란 무엇입니까? 세례라는 것은 바로 내가 죄인입니다. 그리고 또 내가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통하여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라고 바로 많은 사람들 앞에 고백하는 것이 세례입니다. 베드로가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복음을 선포하고 있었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그 마음에 찔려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라고 베드로에게 물었습니다. 이에 대한 베드로의 대답이 바로 사도행전 2장 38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을 보면은요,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믿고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바로 죄를 회개하고 용서받았다, 용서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죄를 회개하는 것은 단순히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그 이상을 넘는 것입니다. 바로 그냥 잘못했습니다의 그 개념이 아니라 죄의 길에서 이제는 완전히 내가 돌아서겠습니다 라는 그런 결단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하여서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라고 베드로 사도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에 시몬이 복음을 통해 이전에 자신이 살아왔던 그 삶의 방식, 즉 이교적이고 주술적인 행위를 모두 벗어버리고 새로운 삶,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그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했다라는 것이 바로 세례를 받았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시몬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마술사로 살았다라면은 사마리아 성에서 더 큰 부자가 될 수 있었고 더 큰 명성을 얻었으며 죽을 때까지 호의호식하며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으며 살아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시몬이 복음을 만났을 때에 복음은 시몬의 삶 속에 역사하여 그 인생을 송두리째 뒤집어 엎어 놓았습니다. 복음을 통해 시몬은 세례를 받고 세례를 받은 시몬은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녔다라고 그렇게 기록합니다. 새번역 성경은 계속 따라다녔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고요. NIV 성경은 followed everywhere라고 어디든지 따라다녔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부와 명예와 명성과 이 모든 것들을 다 쓰레기 버리듯이 내던져버리고 빌립과 바로 그 복음과 말씀과 함께 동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처음에는 복음을 전하는 빌립이라는 인물이 제 눈에 묵상되어졌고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조금 더 묵상해보니 복음으로 변한 시몬이 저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고 묵상하면 할수록 저의 눈에 들어왔던 것은 시몬도 아니요 빌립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복음 그 자체, 복음의 능력이 묵상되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질문했습니다. 나는 무엇으로 사는가? 나는 무엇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라는 질문이 저에게 던져졌습니다. 목회자인데, 말씀을 준비하고 선포하는 자인데 복음으로 살고 있는지, 복음의 능력을 힘입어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지 다시금 저의 모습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은 우리가 가장 가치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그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시몬을 변화시킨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는 세상에 그 누구보다 잘 살았다, 인생을 헛되게 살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할 때에 주님, 다시금 복음의 능력을 우리 안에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복음으로 변화된 시몬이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빌립을 따르고 그 말씀을 따르고 주님을 따랐듯이 우리 또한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갈 수 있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여기에 모인 우리 모든 대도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무엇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세상에 썩어 없어질 것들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다시금 하나님, 우리가 구원받은 존재로, 하나님, 우리가 세례를 받은 존재로, 하나님, 정말 우리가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데 우리는 하나님 그것을 따라가기보다는 그것을 외면한 채 살아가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 다시금 우리의 삶을 돌이켜서 주님의 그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주와 함께 동행하며 우리의 하나님 이 짧디 짧은 인생 속에 하나님 가치 있게 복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